유창무 선교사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국내에 계시는데 어, 요즘 근황에 대해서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목사님 반갑습니다.
할렐루야. 예, 이렇게 뵙게 돼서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제가 이천십구 년도 인도 칠월 달에 들어갔다가 거기에서 경찰들에게 잡혀서 예, 사 년 칠 개월 십 일 동안 있다가 지난 이월 이십삼 일 날 인천공항에 도착됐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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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최강열 목사님하고 약 오 년 만에 만나게 돼가지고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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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동안에 하나님께서 저에게 많은 은혜 주셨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그 목사님이 선교를 언제부터 시작하셨죠?
예, 이천구 년도 칠월 달부터 했는데 십오 년 지났습니다.
아, 십오 년.
예.
어, 그러면은 이천십구 년도에 추방돼서 지금 이제 못 가고 계시는 거죠?
아니, 원래 이제 추방돼가지고
아, 올해. 올해. 어, 그러면 이천구 년도부터,
사 년 칠 개월 동안 수감됐다가 교도소 안에 들어갔다가 병보석으로 나왔다가 또 다시 교도소 들어갔다가 칠월, 아, 이월 이십이일 날 나와서 이십삼 일 날 여기 도착됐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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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나온 지가 이제 오 개월 조금 지났습니다.
아, 한국에 오신 지가, 예.
예.
그, 총 선교를 몇 년 하신지?
십오 년 했죠.
십오 년간.
예, 예.
그러면 이제 국내에서 일반 목회 하시다가, 어, 인도로 가신 거죠?
예. 예, 예.
인도로. 그래서 그거, 왜, 왜 교도소에 수감이 됐어요?
예, 인도에서 이제 비자를 안 받고 비공식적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수감된 거예요.
예. 아,
그리고 또 인도에다 예배당을 많이 건축을 하니까 이 사람들 그걸 싫어하니까.
예. 아, 그러셨구나. 예. 그, 또, 또, 또 나가실 거예요?
어, 지금 구월 달에 멕시코 갑니다.
아, 예, 구월에.
멕시코에 가고, 어, 인도에는 제, 제 파트너가 있기 때문에 계속 성전 건축이 되고 또 줌으로 강의가 계속 되고 있기 때문에 예, 계속 메시지는 계속 증거되고 일은 하나님의 일은 계속 중단 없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 예. 아, 줌으로. 아, 예. 아, 그러면 선교사로 파송 받기 전에는 주로 어디서 사역하셨어요?
예, 서울의 충현교회 거기에 기도원 지도 목사 했다가 또 담임 목사 했다가 부흥회를 많이 다녀가지고 군산 개복교회도 여러 번 부흥회 했고, 예, 우리 최강열 목사님하고 동갑인데 그래서 이렇게 만나게 됐습니다.
충현교회? 아, 아, 그랬구나. 아, 그래요? <laughs> 아, 그러시는구나. 아, 그, 어떠세요? 지금 이제, 어, 어떻게 보면 인생의 황혼이잖아요. 인생의 황혼인데, 어, 그 선교에 대한 열정이, 어, 똑같죠? 동일하죠?
뭐라고요?
선교에 대한 열정.
어, 더 이제 반듯해지죠.
예.
반듯해지고, 이제 경험을 통해서 더 확실하게 선교도 하고, 어, 제가 목회자 기도 세미나를 많이 합니다.
음, 예, 예, 예.
많이 하는데 횃불회관에서, 서울의 횃불회관에서 얼마 전에 했고, 이제 십일월 달에 대전에서 한 천 명 모이는 집회 할 거예요.
아, 예. 아, 예.
그때 한번 와서 보시면은, 아, 이런 거로구나. 놀랄 거예요.
어. 그래요, 목사님 건강하시고 오늘 어, 잠깐 시간 내주셨는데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예.